저는 평범한 사람들이 하는 정치를 표방하는 녹색당에 제일 적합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녹색당과 함께 성장해왔다고 자부하고요. 청년 활동을 하고 그리고 운영위원장을 맡고 오늘 의장을 또 네, 하게 되었는데 어, 늘 역할을 하는 건 새로운 도전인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앞에 앉아 계신 대의원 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저도 녹색당 활동을 처음 시작한 게, 한 게 대의원이었거든요. 당비만 내는 당원이 후보가 되기까지 과정을 여러분들 직접 보고 계신 겁니다. 네, 그게 가장 저의 출마의 어, 가장 중요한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부산에 제가 살고 있고 일하고 있는 금정구 구의원으로 출마를 하고 금정구의 녹색당 이야기하는 정치, 전환의 씨앗이 되는 정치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녹색당과 함께 크겠습니다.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